안녕하세요. 가구 만드는 심종후입니다. 그동안 제 채널에서 가구 디자인이나 리뷰를 많이 다뤘는데 정작 실제로 가구를 만드는 과정은 제가 많이 보여드리지 못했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좀 심플한 가구를 하나 직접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아이디어 스케치부터 모델링, 제작까지의 과정을 보여드리고 완성된 작품은 이벤트 형식으로 구독자분께 한번 선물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아침부터 하루 종일 비가 엄청 많이 내리고 있거든요. 이런 날에는 어디 그냥 나가지 말고 집 안에 틀어 박혀가지고 작업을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오늘 그 컨텐츠에서 만들어 보려고 하는 가구의 아이디어 스케치랑 컴퓨터로 모델링 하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빨래까지 이렇게 해놓은 상태인데 어, 빨래가 다 끝나기 전까지 그 작업을 한번 완성해 보려고 합니다. 따라오시죠. 아, 작업을 할 때 집에서 혼자 작업을 하자는 주의고, 특히나 가구 그리거나 컴퓨터 작업할 때는 보통은 다 집에서 작업하고, 그럼 어떻게 이렇게 그리는지나 가구를 어떻게 디자인하고 모델링을 하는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스케치할 때 보통 Procreate를 자주 사용합니다. 스케치북처럼 자유롭게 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캐드 프로그램의 정교함까지 가지고 있어서 가구를 그릴 때 최적화된 드로잉 앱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펜 툴도 되게 다양하고 그리기가 쉽게 돼 있어가지고 사실 이 아이디어 스케치라는 거는 대충 형태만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사실 아이패드의 휴대성이 좋아가지고 어디서든 스케치 가능하다는 점이 크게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가운데가 받쳐지면 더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이렇게 대략적인 스케치를 따보고 이 스툴의 정확한 용도나 크기, 그리고 만들어질 소재 같은 걸 구체적으로 작업하기 위해서 쓰리디 모델링 프로그램인 Rhinoceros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이런 것처럼 이렇게 각도가 있는 스툴을 만들 겁니다.
이렇게 실제로 사용될 각재의 사이즈나 가구의 대략적인 비율을 보고 싶을 때 쓰리디 프로그램을 주로 이용하고는 하는데요. 라이노가 좋은 게 엄청 디테일한 작업이 아니라면 정밀한 작업도 손쉽게 그려낼 수가 있고, 가구처럼 모듈 반복 작업이 많은 모델링 작업에 자주 쓰이고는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게 이렇게 간단하게 쓰리디 모델링을 한 거고요. 어, 다리 각도랑 상판 라운드를 조금씩 변형을 해보면서, 근데 저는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 딱 예쁘게 보여지는 네, 그런 구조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리고 실제로 제작에 필요한 각 목재 사이즈를 그린 도면도 완성을 했습니다.
이 도면대로 이제 재단을 해가지고 네, 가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방에 이렇게 도착을 했고, 오늘 굉장히 습한데 아, 햇빛이 좀 촥 드는 그런 공방에서 나도 작업을 하고 싶다. 이 목공방은 참 지하에 많이 위치해 있는 것 같아요. 뭐 소음 문제도 그렇고 월세 문제도 그렇고 어, 일반 사업장과는 많이 다른 분위기죠. 나름 만족하면서 살고 있는데 그래도 이제는 조금 햇빛이 좀 드는 그런 공방으로 가고 싶습니다. 오늘 작업할 나무는 어, 화이트 애쉬라는 목재인데요. 이 되게 예쁘고 어, 좀 하얗고 단단해가지고 고급 가구에 많이 쓰이는 그런 목재입니다. 일단 실측을 해보니까 얘가 그 도면에 나와 있는 삼십 티보다는 조금 두꺼워서 제가 여기 있는 SawStop으로 어, 얘네를 삼십 티 각재로 맞춰줄 겁니다. 이 좀 굵은 각재를 네, 이 톱으로 삼십 티로 이렇게 밀어줄 겁니다.
많이 생략되기는 했는데 목 작업을 하기 전에는 생각보다 세팅해야 되는 게 많아가지고 영상에 다 담기에는 재미없을 것 같아서 과정을 많이 생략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렇게 네 개의 각재로 오늘 만들 스툴의 다리 작업을 진행을 할 거고요. 어, 가운데 다리도 이렇게 달아줘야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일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일단 직접 해봐야 알 것 같고, 이 각도 자르는 작업은 여기 있는 각도 절단기라는 기계를 사용해서 저희가 진행을 할 것 같고, 각도가 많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어, 이 부분들은 저희가 좀 신경을 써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패드와 라이노로 만든 정밀한 설계도 중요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현장에서의 감각인 것 같습니다. 디월트 각도 절단기는 밀리미터 단위까지 오차를 제어할 수가 있어서 가구 제작에 최적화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정밀하게 재단이 돼야 조립 후에도 뒤틀림 없이 정확하게 완성이 됩니다.
네, 다리 재단은 모두 마무리가 됐고요. 가조립 해보겠습니다. 이벤트라고 해야 될까? 구독자 이벤트처럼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이유가 제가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이 유튜브를 비밀로 하고 있거든요. 굳이 이렇게 말을 안 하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저희 교수님이랑 만나 뵙는 자리가 있었는데 교수님이 <laughs> 제가 유튜브를 하는 걸 알고 있더라고요. 알고리즘에 오씨, 교수님 말씀이 이제 알고리즘에 떠가지고 저는 좀 약간 한 오만, 십만 돼야 뭐 누구한테 이제 좀 유튜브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사천 명밖에 안 됐는데 막상 누구 알고리즘에 뜬다는 게 창피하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번 기회에 이왕 이렇게 된 김에 그냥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도 알릴 겸 해가지고 아직은 좀 멀었다고 생각이 드는데 뭐 언젠가 알게 될 거라면 최대한 빨리 알려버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컨텐츠를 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로만 버티기가 조금 불편할 것 같아서 중간에 이런 가대를 하나 이렇게 달아주려고 합니다.
얘를 검정색으로 색칠을 할 건데 저는 이 먹물, 먹물을 많이 씁니다. 서예할 때 쓰시는 그 먹물이고 나뭇결을 살리기에 되게 좋더라고요. 제가 아직 뭐 사천 명밖에 되지는 않지만 꾸준하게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 웬만하면 이제 그런 사람들이 제 채널을 구독하는 이유가 좀 가구라든지 이런 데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일 것 같아가지고 그런 사람들을 좀 많이 늘려봤으면 좋겠습니다, 제 채널에서. 어, 근데 되게 신기한 일 같아요. 이렇게 유튜브 채널에 뭔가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렸는데 전혀 모르시던 분들이 되게 관심 가져주시고, 어, 이렇게 칠이 완료가 됐고 한 두 시간 정도면 다 마를 거기 때문에 일단 두 시간 말려놓고 다시 오겠습니다.
이렇게 먹칠한 가구를 건조시켜도 묻어나올 수가 있거든요. 영상에는 많이 생략됐지만 먹은 두세 번 정도 발라줘야 하고 사이사이 샌딩 이후에 varnish로 마감해주는 게 제일 깔끔하게 발립니다. 가구를 만들면서 제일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 이 마감칠에 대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제일 꼼꼼하게 작업하는 부분입니다. 가끔은 공장에 마감 외주를 맡기기도 하고요. 여기서 가구의 완성도가 판가름 난달까요? 이렇게 최종적으로 건조를 하루 정도 해주면 깔끔한 마감이 완성됩니다.
가구가 완성이 됐고요. 이런 포인트 되는 아이템들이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더 이런 거를 만들어 가지고 선물하는 컨텐츠를 계속 만들어 볼 예정이고, 뭐 구독자 사천 명이 무슨 구독자 이벤트냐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도 있겠지만 감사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보내드리는 거고, 어, 이렇게 좀 되게 쬐끄만해 보이지만 이런데 이제 화분 하나 이렇게 올려두면 또 공간이 확 새롭게 보일 거거든요. 생각을 해봤는데 아, 이렇게 댓글 달아주신 분들이 아까 감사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에 바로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께 가구를 한번 보내드리는 네, 컨텐츠를 해볼까 합니다. 영상에서 보셨듯이 되게 열심히 만들어 가지고 퀄리티는 좋을 것 같고요. 배송 중에 부서지지만 않는다면 받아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다음 영상도 뭐 비슷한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지만 어, 앞으로도 좀 꾸준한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심종후였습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에서 완성된 스툴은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중에서 구월 말에 추첨을 통해 한 분께 직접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가구와 제품을 만들어서 여러분께 선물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의 일상 속에 가구 디자인이 작은 즐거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심종후였습니다.